네, 안녕하세요. 여울입니다. 오늘은 오월 십사일 수요일이고요. 고추가 냉해를 입었어요. 그래서 이걸 다시 다 뽑아내고 음, 오십 포기만 교체를 해보려고 나왔는데요. 뽑아보니까 뿌리가 어, 이제서야 겨우 새로운 뿌리가 나온 것도 있고 아예 성장이 멈춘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시장에 가서 오십 포기를 사오기는 했는데 나머지도 바꿔야 되나 어째야 되나 모르겠어요. 뿌리를 뽑아보지 않았다면 정말 고추, 올해 고추 농사 망할 뻔했어요. 그래도 이제 옆에서 겨순이 나온 거는 놔두고, 그리고 뭐 중간에 어, 까맣게 변해가지고 어, 냉해를 맞, 냉해를 맞은 거는 뽑아냈고요. 이렇게 이렇게 뽑아냈는데 뿌리를 보면 이렇게 그대로 있어요. 물론 이제 느리더라도 이렇게 조금씩 하얗게 나온 게 있긴 한데, 그래도 더 이상 성장이 안 되고 여기는 죽었죠. 여기는 죽었고 이쪽은 그나마 이제 살아갈 확률은 있는 것 같은데 여튼 이쪽은 완전히 죽었죠. 그래서 일단 다 뽑아냈고요. 그래서 오늘 다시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이거 냉해는 처음이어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방법을 몰랐는데 일단 다시 심기로 했어요. 아직, 아직까지는 고추가 모종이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번 주가 마지막이라고 하네요. 다음 주부터는 모종도 없다고 하고. 그래서 일단 다시 심으려고 합니다. 어, 제가 고추를 사월 삼십일 날 심었거든요. 그런데 그 이후로 십 일, 그러니까 온도가 십 도 이하의 날씨들이 꽤 많았어요. 그래서 냉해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어, 고추를 다시 심는 작업을 합니다. 일단 오십 포기를 사왔는데 떼어보고 어, 여기에서 더 안 좋은 것들은 더 뽑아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시작해 볼게요. 이게 새로 사온 모종이고요. 푸릇푸릇하죠?
처음에 가져온 모종은 좀 노랬었거든요. 그리고 처음 고추 심을 때 이 두 가지를 섞어서 어, 오 분 정도 담가 놨다가 심으면 좋다고 해서 섞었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오늘은 뭐 오십 포기밖에 안 되지만 어, 이십 리터 한 말 정도 되는 물량이거든요. 여기에 그 기준으로 탔어요. 그리고 어, 심고 나서도 지금 저것들이 고추들이 발육 상태가 안 좋으니까 어, 뿌려주고, 그리고 나머지 야채나 다른 작물에도 한번 뿌려주려고 일부러 많이 탔어요. 다른 작물에도 뿌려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어, 고추 심는 것부터 시작해 보렵니다. 심는 와중에도 좀 안 좋은, 상태가 안 좋은 것들은 뽑았거든요. 이렇게 가운데가 이게 냉해에 맞은 거죠. 이런 것들은 위에도 죽고요. 그리고 상태가 좀 안 좋아서 뽑았는데 밑에서 이제 이렇게 새로운 뿌리들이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하는 게 있어요. 근데 이것도 역시 가운데가 이렇게 돼 있어서 나중에는 죽을 것 같아서 그냥 뽑았어요. 특히 이런 것들은 죽을 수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요. 시들시들해진 거 보니까 다 가운데가 이렇게 상처가 나듯이 냉해를 입은 것들, 그리고 남겨놓은 거는 지금 위에 올린 흙들을 다 부수고 있거든요. 영양제나 이런 것들을 줘도 이 여기가 딱 굳어 있으니까 들어가질 않아요. 그래서 우선 당분간 이게 어, 진드물 생기는 것 같죠. 아무래도 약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당분간 양쪽에서 이 겨순이 올라올 때까지는 이걸 열어둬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막 겨순이 올라오는 것들은 그냥 일단 놔둬보고, 한 오십 그루를 사왔기 때문에 오십 그루만 바꿔보고 있거든요. 근데 실험 삼아 한두 개는 남겨놓고 싶기도 하고.
자, 이제 고추 모종 다 옮겼고요. 어, 색깔이 다르죠. 얘가 오늘 옮긴 거고요. 얘가 기존에 있던 거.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새로 심은 거하고 냉해 입은 고추하고 색깔이 달라요. 확연하게 다르죠. 그래서 일단 절반인 오십 그루를 바꿨거든요. 이제 봐야겠죠. 냉해 입고도 클 수 있는지. 그리고 안쪽에 물을, 물이 흥건하기 때문에 굳이 겉에는 안 줘도 될 것 같아서 안 주기는 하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뿌리도 확실하게 촉촉하게 돼 있고, 그리고 내일 비가 어느 정도 올지는 모르겠지만 상태 지켜보고 어, 한 일주일 있다가 와서 물을 주든지 할 것 같아요. 꼭 호수에 온 것 같아요. 지금 모내기 하기 위해서 그 물을 다 담아놨거든요. 옛날 어, 어, 유년 시절의 추억도 좀 새록새록 나고요. 저희의 유년 시절은 이양기나 이런 게 없고 어, 논에다가 그 모를 벽시를 심어서 모를 만들고 사람 손으로 그거 다 찐다고 하거든요. 못 찐다고 그거 해서 손으로 심었던 유년 시절이거든요. 어, 이렇게 말하면 제 나이가 짐작이 되죠. 꽤나 있다는 게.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좋은 풍경, 꼭 바다에 온 것처럼 마음이 편안해져요. 물은 저렇게 편안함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오월 풍경과 함께 오늘도 밭에서 일을 마무리합니다. 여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